2022년 7월 7일 소속 파이오니아 그룹 희망 꿈나무 장학재단 설립 발기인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경제가 어렵다 어렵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또 위기가 곧 기회가 될 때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어려움 속에서도 이렇게 또 성장하는 기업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소는 강릉 소금강 마을의 에코센터에서 우리 많은 이 귀하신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오늘 이렇게 설립이 됐습니다. 우리 지방 곳곳에서 멀리서 와주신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회의 목적은 재단법인 BTCS 장학재단 설립을 위한 총회입니다. 현재 재단법인 장학재단의 회원은 무려 1,500명입니다. 특히 정회원은 120명으로 규정을 합니다. 자, 안건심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1호 안건 임원 선임의 건입니다. 가장 중요하죠. 의결 주문. 재단법인 비트코인 사토시 장학재단 설립을 위한 총회 임원에 관해서 고문단 지태용, 김세호, 박용수, 이사장 김재덕, 지금 회장은 공석입니다. 부회장 손은국, 정병철, 김재수, 감사 황희용, 조미래, 사무총장 이정용, 사무국장 방윤정, 사무처장 송호연, 구인회 김영남, 손은국, 정병철, 주진영, 김현준, 김재수, 한효정, 문주은, 정경률 등을 이사로 선임하기 위하여 의결을 주문합니다.
그러면은 찬성 손들어 보다는 반대 이 주문 의결에 반대 손 드십시오.
네. 손 드시고요.
반대.
불이익은 없습니다.
지금 반대 없어요? 아, 그러면은
예, 머리를 지금 빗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제 1호 안건.
네.
예, 반대가 없기 때문에 모두가 찬성입니다. 그러면은 찬성은 망치 세 번을 두드려야 되는데 여러분의 박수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네. 아, 두 분께서 박수를 안 치셨는데. <laughs>
그러면은 제 1호 안건 여러분의 찬성으로 만장일치로 결의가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용입니다. <laughs> 자, 그럼 계속해서 제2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건, 재단법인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BTCS 장학재단 정관 운영 등에 관한 규정의 건입니다. 제안 사유입니다. 본 협회에서 정한 정관과 회칙은 변경이 가능합니다. 변경하거나 필요한 사항을 추가하고자 할 때엔 이사회의 승인을 받아야 하며 본 협회의 정관에 기재된 사항을 제외하고 관련 법령에 의거하여 법인 운영과 관련된 사항은 이 규정이 정한 바를 따른 대로 제안을 해야 됩니다. 정관은 별도로 또 통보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재단법인 BTCS 장학재단 설립을 위한 조직의 설치와 운영 등에 관한 규정과 정관 해칙에 관하여 회원님들께 반대와 찬성 의견을 우리 이사장님께서, 김재덕 이사장님께서 직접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찬성 반대를 묻겠습니다. 원칙은 찬성 손 드세요 해야 되는데 저는 거꾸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 정관 규정에 대한 내용은 이제 별도로 이 정관 내용은 이 회의가 끝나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지를 하겠습니다. 이 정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반대 손 드십시오.
네, 일단 반대 물어보기 전에 또 장학재단은 굉장히 또 섬세하고 그리고 또 아주 운영의 묘가 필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예, 반대 손 드십시오.
네.
한 분도 안 들으셔서 모두가 찬성이 됐습니다.
네.
여러분, 찬성은 박수로.
네. 네, 찬성해 주시면 박수를 쳐주시고. 자, 그럼 이제 전체 또 이사장 맡아주신 김재덕 이사장님의 멋진 인사말과 그리고 또 부회장님 세 분이 계신데요. 부회장 세 분 모두 인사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회장 손은국, 정병철 부회장, 김재수 부회장님은 우리 김재덕 우리 이사장을 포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야, 앞으로 좀 나오세요.
네.
예. 우리 이제 정회원님들이 이제 120명을 그건 다 찼어요.
네.
그래서 이제 또 정회원이라고 할지라도 활동을 안 하신 분들은 예, 또 이렇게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회원님들 안에서는 우리 모두가 다 형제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우리는 재단이기 때문에 임원들에게 또 회원들에게는 충분히 어떤 애경사랄지 어떤 상황이 좀 이렇게 무슨 사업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럴 때 우리 전 회원들이 동참을 해가지고 나서서 함께하는 문화 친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경조사 빠짐없이 참여하고요. 그리고 또 창업을 한다든가 또 비즈니스 할 때 십시일반으로 함께 둘의 향약처럼 돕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예, 수석 부회장님도 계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수석 부회장님은 세 분 중에서 가위바위보로 하는 걸로 하고.
세 분 중에서. 아, 근데 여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또 시작.
한번 짰어요, 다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laughs> 자, 시작. 이거 뭐 이거. 자, 가위바위보 시작. 예, 졌습니다. 자, 두 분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아, 정병철 우리 탤런트가, 이야, 연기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네.
또 우리 이제 정병철 <laughs> 탤런트님이 수석 가위바위보를 이겨서 수석.
네. 예, 가위바위보를 약간 조금 0.2초 늦게 냈는데. <laughs>
이 훌륭한 세계적인 장학재단에서 수석 부회장님을 선출하는데 가위바위보로 한 건 난생 처음이고요. 네, 하여튼 영광입니다. 네, 사토시 코인을 통해서 그 부의 일부를 나누어 함께 모아서 불우한 이웃을 돕고 함께한다. 그 정신이 매우 높고요. 평가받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한 일원으로서 우리 이사장님, 그 위에는 회장님 함께 하면서 우리 함께 계신 가족 여러분들의 그늘진 구석, 그 어려운 지체장애자들라든가 그다음에 지적장애인들 추천을 받아서 우선 가족들의 어려운 구석부터 챙기는 그런 일을 좀 시작할 거고요. 열심히 채굴을 해서 연말에 장학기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소감 한마디 듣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진소감.
사실 이 자리에서 너무 즐겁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장학재단에서 뭐 장애인이랄지 소외된 사람들을 많이 거론을 하고 있는데 실제 여성 권익을 위해서는 남성들이 깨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장애인들의 복지를 위해서는 정상인들이 잘 돼야만 되는 것입니다. 장애인들이 장애인 복지를 만들어가고 여성들이 여성 권익을 절대 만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을 앞장서서 할 수 있는 훌륭한 사람들을 키워내는 것이 최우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우리 김재수 이사장님이 이제 사실상 또 이 부회장 직을 이제 져서 어쩔 수 없이 부회장을 맡았는데, 우리 정말 훌륭한 김재수 이사장님, 이 부회장님 또 모시고 제가 심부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사장이 심부름을 하는데 부회장님은 가만히 계셔야 돼요. 자, 진소감 한번 듣겠습니다.
네.
하여튼 부회장을 맡게 돼서 너무 또 책임감이 좀 따르네요. 앞으로 하여튼 이 사토시 재단이 더욱더 귀감이 되는 재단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기부천사 클럽 재단을 또 맡고 있는데 이 기부 문화와 같이 활성화가 돼서 전 세계에서 존경받는 그 재단이 되는데 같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또 앞으로 또 언론인 타운을 만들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크게 인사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또 뒤에 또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 그 인사 한번 차려 경례.
네. 전체 차렷! 우리 사랑하는 존경하는 회원님들께 경례!
다음은 굉장히 작은 부분에 대해서 이게 이 돈이 많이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꼭 물질이 왔다 갔다 하면은 꼭 분란이 나고 또 불협화음이 나고 서로 상처가 있고 회원들끼리 또 싸움도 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네. 돈이 이제 많이 모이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왜 황희용 감사님을 이렇게 모시게 된 이유가 우리 황희용 감사님을 모시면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있죠?
예.
네.
그래서 미리서 차단하기 위해서 이 원칙은 이사장님 감이신데, 예, 제가 대신 맡고, 예, <laughs> 우리 황희용 감사님이 이 분란을 막기 위해서 감사님으로 모시게 된 겁니다.
네. 양보하신 거죠? 네.
이게 우리 감사님 잠깐 오시죠.
황영 감사님은요, 수십조 원이 생기더라도 해외 나가실 분이 아닙니다.
예.
저희를 위해서 끝까지 먹여 살릴 최고의 황영 감사님.
가운데로 오시죠.
네, 가운데 와주시고요.
감사 자격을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예요. 돈. 여기 장학재단 이 돈이 단 1원도 다른 데 새지 않게끔 체크를 하겠습니다. 항상 체크를 하고 회원님들한테 항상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드릴 것이고, 오늘 이 계기로 해서 저희들뿐이 아니라 감투를 쓰신 분뿐이 아니라 여러분들하고는 식구예요. 이제 식구고, 얼마든지 임기가 1년이든 2년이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계속 서큐레이션이 돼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장학재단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명한 이사님들 지금 이제 바쁘셔서 가신 분들도 그렇고 또 구인의 우리 이사님, 한효정 이사님, 요즘 잠깐 여기 나오시죠.
네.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사님들 모두 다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 10여 년간 이런 좀 장학재단에서 총무활동을 좀 했었는데요. 어쨌든 이제 좋은 취지로 시작을 했으니까 저희가 저기 좀 잘 선발된 그런 후원자로서 잘 갈 수 있도록 또 뭐 이사장님, 부회장님들 모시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기 그 뜻깊은 자리에 이사로 또 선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또 이 사토시 장학재단의 발전을 위해서 미력하나마 최선을 다해서 성심성의껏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무거운 짐을 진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만은 뭐 제가 아는 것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사진이라면 모든 것을 짊어지고 운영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위에 분들 잘 모시고 그다음 성심성의껏 열의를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전체 체력 우리 이사님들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경례 사랑합니다.
사무총장 이정용 님이 입장하겠습니다.
입장
우리 이제 잠깐 빨리 앞으로 나오세요. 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여성 원로님들이 많이 추천을 했어요. 네, 꽃미남이기 때문에.
능력도 없는데 저를 왜 이렇게 뽑아주셔가지고 하는 일 없이 바쁜데요.
네. <laughs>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잠깐만요.
네.
이제 폐회식으로 이제 마무리 짓겠는데 우리 회원님 한 분만 나오셔가지고
네. 네. MVP 한번 선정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 단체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잘 흘러갔으면 좋겠다 하는 격려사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격려사.
저는 지금 한국방송문화프로덕션 상무로 있는 하영선입니다.
아, 하영선 이사님 예술의 전당에서 지금 활동하시잖아요.
안녕하세요.
그렇죠?
말씀을 들으면서 가슴이 떨렸냐면 사실은 제 이렇게 황 회장님이 저를 추천해 주시고 우리 회장님 추천해 주셨는데 제가 했던 게 이거 40년 동안 했었어요.
네. 네.
아이들 꿈나무. 사실은 지금은 중고등학교 아들한테는 투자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친구들은 죄송한 얘기지만 thank you가 없습니다.
아, 감사 마음이.
정말 네, thank you라는 거는 마음에 우러나는 게 thank you인데요. 그 친구들은 그냥 숫자로만 봅니다. 그래서 자라나는 새싹들, 꿈나무 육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들이 초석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는 이거 참여하고 싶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했는데 생뚱맞게 추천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목사님이 추천하셨어요.
제가 목사, 네, 할렐루야입니다.
주님의 뜻이라고. 예. 네. 하늘의 뜻이에요.
저는 사실은 도와드릴 일이 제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하하하 영원한 선생이다. 하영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처리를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올라올 때 정말 꿈을 많이 가지고 올라왔거든요.
네.
근데 또 이렇게 또 마이크까지 주셔서 가문의 영광인 것 같습니다. 우리 저도 봉사 쪽에 관한 일을 지금 하고 있고요. 우리 장학재단이 우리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지금 꾸려진 모든 간부님들께서 잘 이끌어서 저희들이 회원들은 뒤에서 뒷받침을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한 임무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될 것 같고요. 저도 내년에는 꼭 열심히 노력해서 간부에 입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장하십시오.
네.
<laugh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옵나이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구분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귀한 발걸음을 허락해 주신 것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이 시간에 우리 장학재단이 출범을 했습니다. 이 일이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전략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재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재단을 통해서 이 나라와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 이사장님으로부터 모든 직을 맡은 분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생명이 다할 때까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